자, 아침 일찍 저기 뭐야, 아유, 그 뭐야, 모종 파는 가게 가가지고 노랑 토마토 5개랑, 아이고, 아이고, 빨강 토마토, 방울토마토로 5개씩 사왔습니다. 그래서 10개인데 하나 구부러졌다고 서비스를 하나 더 주셨어요. 그래서 11개. 뭐 몇 장 사마음이죠, 파는 사람들. 자, 그래가지고 요거를 어떻게 심을 것이냐. 하나, 두 줄로 심을까? 지금 하나, 둘, 5개. 이게 하나, 둘, 셋, 넷, 5개를 지금 했던 것처럼 하나, 둘, 셋, 5개를 지금 심어볼까 합니다. 자, 여기다가 일단은 인터벌을, 거리를, 네, 이게 이제 오이는 이쪽으로 타고 올라갈 거기 때문에 좀 이쪽으로 해서 넉넉하게 하나씩 일단 꽂아 보겠습니다. 노랑 빨강이 구분이, 이게 노랑인가? 하여간 구분이 잘 안 되는데, 자, 어쨌든 이렇게 해서 2개, 좀 거리를 띄고 3개, 좀 거리 두고 4개. 자, 5개, 6개. 자, 노랑인지 빨강인지 6개 심었고, 자, 또 이쪽으로 하나, 그냥 눈대중 감으로 이렇게 심는 거예요. 2개, 네. 자, 3개, 여기는 이제 뭐 비율이 흙의 비율이 많아 가지고, 네, 5개 요까지. 그래서 좀 잘 자랄 것 같아요. 뭐 방울토마토는 그냥 뭐 특별한 관리 없이도 잘 자라는 거니까. 자, 이렇게 해서 11개의 방울토마토를 심었습니다. 자, 이제 흙을 덮어주고, 자, 물을 덮어주고 흙을 덮어줄까요? 자, 물을 덮어주고, 물을 주고 흙을 주겠습니다. 자, 이제 흙을 다 덮어주고 이제 물을 주고 있습니다. 물을 최대한 흠뻑, 네, 흠뻑 주고, 잘 자라거라 얘들아. 네, 드디어 모든 자리들이, 예? 버려지는 땅 없이 다 심는 게 완료됐습니다. 이제 참취라고 하는 취나물 20개를 또 인터넷으로 주문시켰는데 가격은 6,000원이에요. 20개. 그래가지고 그것도 곰취하고 비슷하게 좀 이제 잘 키워가지고 또 이렇게 번식을 시켜볼 예정이고, 하여간 저는 이 밭 자체의 조건을 우리가 산에 있는 어떤 느낌처럼 좀 그렇게 해보고 싶은 생각이 있어요. 산처럼. 우리 산에 가면 막 진짜 야생 나물도 많고 막 그러잖아요. 네. 그런 조건으로 이렇게 재배를 좀 해보고 싶습니다. 그냥 기성적인 그냥 뭐 배추 같은 거 이런 거 막 그런 거 위주로만 심는 게 아니라 자연적으로 발생해서 자라는 것들이 많잖아요. 여기도 깨가 이렇게 씨가 떨어져 가지고 이렇게 막 자라고 있는데, 여기도 보세요. 굉장합니다. 이렇게 막 떨어져 가지고 씨가 그 자리에서 또 막 나오고 하는 것들처럼 그런 것들 매년 매년 또 올라오고 또 새롭게, 그게 이제 곰취도 그렇고 이제 참치를 이제 사오면은 어디다 심을지 모르겠는데 아마 이제 야생 산딸기, 저 왕산딸기 나무 밭 근처로 이렇게 심을 가능성이 크고, 아, 이게 생각보다 이게 저기 뭐야, 미나리가, 돌미나리가 엄청나게 퍼지네. 네, 여기 통에다 이렇게 가다 놨는데, 야, 이거 여기도 있고 여기도 이제 한 무리가 있습니다. 이렇게. 그래서 그냥 여기만 있는 게 아니라 이게 군데군데 있어요. 저기도 있고 여기. 그리고 이제 이렇게 산딸기 사이사이마다 이게 들어가 있어요. 이게. 자, 풀 같은 거 보면 뽑아주시고. 자, 그래가지고 여기도 마찬가지. 어휴, 여기도 이렇게 미나리가 보이시죠? 아, 여기 쑥이 이렇게 많네. 이게 쑥이 좋긴 해도 그래도 이제 이게 자라면 또 엄청나게 또 잡초가 되기 때문에, 자, 이렇게 말렸다가 나중에 건초로 사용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렇게 또 풀 같은 거 관리. 이게 보세요. 미나리가 여기도 있고 저기도 있고 막 장난이 아닙니다. 막 여기저기 다 퍼져 있어 가지고 뭐 어떻게 하겠습니까? 뭐 그냥 생긴 대로 냅둬. 딸기도 여기다 심었다 제가 저기다 심었다, 캐간 애도 있고 안 캐간 애들도 있어 가지고 곳곳에서 막 자랍니다. 그러니까 이게 참 머위도 지금 참 먹기가 좋은 시절입니다. 지금 이게 크지도 않고 사람 손바닥 애기 손만 해가지고. 네? 제가 예전에 그 외갓집 시골 어렸을 때 그런 곳을 이제 모티브로 해가지고 이렇게 여기저기다 막 심어가지고 그 평안한 그 외갓집 뒷것이라고 해야 되나 이게? 집에 보면 뒷것이 있잖아요. 뒷것. 네. 그런 거를 이제 생각을 해서 이렇게 심은 건데, 네. 자, 이제 여기는 이제 더덕하고 이제 저기 뭐야 도라지 밭을 이렇게 심어 놓고 있는 자리입니다. 뭐 어떻게 되면 이제 때가 되면 이제 나올 것 같은데, 씨앗이 뚫고, 씨앗을 뚫고 이제 땅을 뚫고 이제 새싹들이 올라올 텐데 기다려 봐야죠 이제. 자, 잠깐 이렇게 또 흙, 저 뭐야 풀을 뽑았는데 이렇게 잠깐 또 이렇게 많이 나옵니다. 와, 약간 뭐 풀과의 전쟁이라고 이제. 이건 뭐야, 블루베리가 여기서 따로 나왔네.
자, 여기도 보세요. 미나리가 하여간 군데군데 이렇게 예전에 막 여기저기다가 심어놓고 밭의 그 형태를 엄청나게 많이 바꿔가지고, 근데 그것들이 계속 이렇게 자라고 있는 거예요. 막 근데 깻잎이 이제 없는데, 깻잎은 지금 보시다시피 막 여기저기서 막 엄청나게 막 자라고 있어요. 이걸로 해도 뭐 상관은 없을 것 같아요. 예. 이제 깻잎은 저걸로 해서 먹어서 키워도 충분히 상관은 없는데, 하여간 나중에 깻잎밭을 따로 조성하면 더 좋을 수도 있는데, 문제는 밭이 없네요. 이제 키울 밭이 없습니다. 심을 곳이 없고, 만약 굳이 심는다면은 이쪽으로 가장자리 쪽으로 이렇게 뭐 심으면 모르겠는데, 네, 하여간 그거는 따로 한번 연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퇴비를 주고 물도 한번 다 깨서 퇴비를 녹이는 과정까지 이렇게 했습니다. 이제 봄에 할 수 있는 제 역할은 다 했고, 이제 조금 지나면 이제 말뚝을 밟고 여기도 말뚝 같은 거 박아주고 그렇게 하면서 이제 관리하고 키우는 거, 뭐 순치기 아시죠? 네. 토마토도 이제 순치는 거 한번 해주고, 포도도 순치기를 한번 하긴 해야 되는데, 제가 이번에는 그냥 한번 올해는 그냥 키워볼까 합니다. 지금 포도가 많이 달렸는데 이렇게, 예? 이런 벌레가, 네, 이런 벌레는 잡아줘야 돼. 자, 올해는 그냥 이게 키워보고, 뭐 내년은 뭐 이렇게 해서 안 되면은, 그리고 이렇게 올리잖아요. 이게 나무 올리는 것도 이제 웬만큼 자르지 않고 이게 다 잘라내 가지고 지금 썰렁하잖아요, 지금. 네, 남겨볼 생각입니다. 자, 최근에 이게 왕산딸기 작업했던 그 자리에서 또 이렇게 왕산딸기 또 많이 나가지고, 하여간 왕산딸기는 계속 나와요. 저기 미나리, 민들레처럼, 아, 민들레래. 민들레도 그렇죠. 이 미나리, 돌미나리처럼 이게 계속 끝없이 나옵니다. 잡초처럼. 네. 그래서 지금 보기 좋은데 나중에 또 보기가 안 좋을 수도 있어. <laughs> 너무 많아. 자, 어쨌든 지금이 제일 예쁠 때예요. 텃밭이 흙이 보이고 이런 상태일 때. 조만간은 이제 잡초와 이런 유실수 나무 막 이런 것들이 다 온갖 것들이 다 섞여 가지고, 예? 이게 보세요. 다 보이지 않지만 엄청나게 잡초들이 밀려 올라오고 있습니다. <laughs> 이제 일복 터졌지 뭐. 아휴.
일복 터졌습니다. 이제 조만간 어마어마한 일들이 계속 해야 되는 상황을 저가 이제 이렇게 해야 되는데, 야, 모르겠습니다. 이렇게 풀들이 풀잔치, 맨날 풀잔치야 이거. 자, 이렇게 풀을 엄청나게 모아서 퇴비장에 지금 넣어놨는데, 근데 이 퇴비도 조만간 사용을 하긴 해야 되는데 쓰진 못하고 있네요 계속. 자, 어쨌든 지금까지는 잘 관리가 되고 있으니까, 네, 이제 계속 관리를 하면서, 네, 기다려 봐야죠. 자, 오늘은 왜 안 돌아가냐 너. 맨날 이거 쳐줘야 돌아가네. 자, 오늘 이렇게 해서, 자, 토마토도 또 심어봤고, 어우, 띵하네요. 아주 어지럽다. 앉았다 일어나면 어지러워. 지금 다이어트 기간이라고 제가 말씀드렸죠. <laughs> 어지러워요. 네, 감사하고, 자, 행복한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